사마귀의 청소부. 아침부터 지금 몇 시야? 사마귀는 지금 13초밖에. 그럼 사마귀 육아일기 시작. 1화로 할까? 육아일기? 아, 말을 해. 그래, 육아일기 1화로 하자. 사마귀가 지금 겁을 먹었어요. 여기가 이제 사마귀 집인데 아주 이상하지만 바꿀 거예요. 그쵸? 바꿀 거지? 말을 해. 아, 야, 팔이 근데 뒤늦게 길다. <laughs> 친구가 지금 들고 있거든요, 카메라를. 그 밝게 켜. 막대기.
겁나 잘 보여, 이렇게 하니까.
와, 잡는 거 봐. 앞발 먼저 잡더라고요, 얘가.
안 되겠어.
애가 싫으면은 이게 안 잡아.
최후의 필살.
아니, 갖다 주면은 얌전하고 안 갖다 주면 또 에, 저 이런다. <laughs> 2분 돼서 마치자 우리. 2분 돼서 마치자 우리.
어, 얼굴 극혐.
우리 오늘 길들일 건데 길들이지도 못할 것 같아. 이거 어떻게 다뤄?
별을 보다
아니, 뭐냐고.